안녕하세요. 친절한 찬스의 똑똑한 금융소비자 연말정산 소득공제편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총급여, 소득금액, 과세표준과 세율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봤습니다. 전체 흐름 기억나시죠? 자, 이번 시간에는 작년에 이 흐름에 무슨 변화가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작년에 세법이 개정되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크게 봐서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근로소득공제, 이제 경비 빼주는 거, 예, 공제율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구간도 바뀌고 구간별 공제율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연봉별로 계산을 해보면 뭐 이렇게 되고요. 근로소득 공제 금액이 이천십삼 년도보다 적어졌죠. 경비로 빼주는 게 적어졌으니 당연히 근로소득 금액이 높아지겠죠. 세금이 늘어납니다. 두 번째는 소득공제에 있던 항목들이 대거 세액공제로 바뀌었어요. 소득공제는 알겠는데 세액공제는 뭐냐? 말 그대로 소득공제는 소득에서 빼주는 거고요. 세액공제는 세액, 즉 세금에서 빼주는 겁니다. 소득공제는 세금의 기준이 되는 소득을 줄여주는 거고요. 세액공제는 이미 다 계산된 세금을 줄여줍니다. 똑같이 빼주는 건데 이게 무슨 차이냐? 순서를 보면 소득공제는 세율을 곱해주기 전에 있고요. 세액공제는 세율을 곱해준 후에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과세표준 구간별로 적용되는 세율이 다르다고 했죠. 소득공제는 세율을 곱하기 전에 빼주니까 이 적용되는 세율을 낮출 수 있는 반면에 세액공제는 세율이 곱해진 다음에 빼주니까 세율을 못 건드리겠죠. 어, 첫 번째 시간에 소득공제를 분리수거에 비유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재활용품 분리수거에서 쓰레기 양이 줄어든다. 소득공제 항목을 빼니까 소득이 줄어들어서 세금이 적어진다. 자, 분리수거를 해서 버릴 쓰레기 양이 정해지면 그 양에 맞는 쓰레기 봉투를 사는 거예요. 오 리터면 오 리터, 십 리터면 십 리터, 이십 리터면 이십 리터. 이게 크면 클수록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득이 높을수록 높은 세율을 적용받으니까요. 이렇게 쓰레기 봉투 크기가 정해지고 쓰레기를 담았는데 세액공제는 뭐냐? 이 담겨진 쓰레기를 꾹 밟는 겁니다. 그러면 쓰레기를 조금 더 담을 수 있겠죠. 근데 쓰레기 봉투 크기를 바꿀 수는 없어요. 자, 재활용품이 많으면 쓰레기가 줄어드니까 사야 되는 쓰레기 봉투의 크기를 줄일 수는 있지만 이미 봉투를 사고 난 다음에 꾹 밟는 건 봉투의 가격, 즉 세율에는 영향을 못 미치는 거죠. 소득공제는 세율에 영향을 미치고 세액공제는 세율에 영향을 못 미친다. 분리수거와 쓰레기 봉투 꾹 밟기, 이렇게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소득공제에 있던 항목들이 세액공제로 이동하면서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세율이 올라간 분들이 있어요. 당연히 그렇겠죠. 소득에서 깎아주던 것들이 저 뒤로 넘어갔으니 소득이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육 점 육 퍼센트 적용받았던 분이 다음 구간이 십육 점 오 퍼센트로 적용받는 경우가 생기고요. 십육 점 오 퍼센트로 적용받던 분이 이십육 점 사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받는 경우가 생겼어요. 당연히 세율이 곱해진 산출세액이 높아졌겠죠. 어? 대신에 뒤에 넘어간 세액공제는 늘어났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세액공제는 소득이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일괄적으로 빼줍니다. 이게 문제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번엔 소득공제에서 세액공제로 넘어간 항목 중에서 연금저축이랑 보장성 보험의 경우를 보면요. 이천십삼 년도에는 보장성 보험은 백만 원까지, 연금저축은 일 년에 사백만 원까지 백 퍼센트 소득공제였거든요. 그러면 자기 과표 세율만큼 공제받는 거였어요. 자, 만약에 둘이 합쳐서 일 년에 오백만 원을 냈다고 칠게요. 그러면 자기 과표 구간에 따라서 오백만 원에 육 점 육 퍼센트 삼십삼만 원, 십육 점 오 퍼센트 팔십이만 오천 원, 가장 높은 세율 구간이신 분은 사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백구만 원은 돌려받는 거였죠. 근데 세액공제로 바뀌고 나니까 일괄적으로 십삼 점 이 퍼센트 육십육만 원을 세액공제해줍니다. 그래서 작년에 육 점 육 퍼센트 구간이었던 분 중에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되신 분이 있는데 뒤에서 빼주는 건 십삼 점 이 퍼센트만 빼주는 거예요. 십육 점 오 퍼센트 구간이었던 분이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세율이 되신 분이 있는데 뒤에서 빼주는 건 십삼 점 이 퍼센트 빼주는 거예요. 소득이 많아서 과표가 높으신 분들은 이게 더 심하겠죠. 그래서 주변 분들 분석해보니까 세금이 두 배가 되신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열 배가 되신 분도 있더라고요. 눈물을 머금고 분납하고 계셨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소득공제는 소득을 낮추기 때문에 적용받는 세율을 낮출 수 있지만 세액공제는 세율이 계산된 이후에 세금을 일괄적으로 낮춥니다. 그래서 소득공제는요, 소득이 많아서 높은 세율을 적용받는 분들한테는 혜택이 많아요. 근데 낮은 세율을 적용받는 분들은 그 혜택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맞벌이 부부인 경우에 인적공제나 주택담보대출 상환 같은 소득공제 항목들은 두 분 중에 비교적 소득이 높은 분한테 몰아주는 게 그래서 유리한 거예요.
자, 반면에 세액공제는요, 소득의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동일한 금액을 공제받습니다. 의료비 십육 점 오 퍼센트, 기부금 십육 점 오 퍼센트, 교육비 십육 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요. 자, 만약에 일 년 동안 기부금을 백만 원을 냈다면, 자, 소득이 많든 적든 똑같이 십육만 오천 원을 연말정산 때 냈던 세금에서 돌려받는 거예요. 이게 작년 소득공제였을 때는 과세표준에 따라서 육만 육천 원에서 사십일만 팔천 원까지 돌려받는 거였거든요. 그러면 높은 세율을 적용받는 분들은 사십일만 팔천 원에서 십육만 오천 원으로 혜택이 줄어들었고요. 반대로 낮은 세율을 적용받는 분들은 육만 육천 원에서 십육만 오천 원으로 혜택이 늘어났죠. 소득공제에서 세액공제로 전환되면서 무조건 다 불리해진 건 아니고요. 소득 구간에 따라서 유리해진 분도 있고 불리해진 분도 있습니다. 물론 이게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이제 근로소득공제 공제율을 변경하긴 했죠. 결국엔 다 올랐어요. 음... 자, 이번 시간에 소득공제 흐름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제 혜택이 있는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에서 환급을 받는 상품에 대한 오해와 실제로 혜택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보는 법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미리 준비해서 같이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겠네요. 이렇게 생긴 소득공제 증명서류 아니고요. 요렇게 생긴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챙겨주세요. 회사에 이야기하거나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건 네이버에게 물어보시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